가요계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다. 트로트의 황태자 김용빈가 지난 주말 단 한 줄의 예고도 없이 대한민국을 떠나 영국 런던으로 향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뒤늦게 전해졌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한 해외 스케줄이 아니었다. 그의 모든 동선은 한편의 첩보 영화를 방불케 할 만큼 극도의 보안 속에서 완벽한 비밀 작전처럼 진행되었다. 평소라면 수백 명의 팬과 취재진으로 마비되었을 인천국제공항은 그가 존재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할 만큼 쥐죽은 듯 고요했다. 대체 그는 왜 모든 것을 숨긴 채 유령처럼 떠나야만 했을까? 그리고 그가 향한 곳은 왜 하필 전 세계 음악 트렌드의 심장, 런던이었을까? 이 미스터리한 런던행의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헤쳐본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다. 김용빈은 극소수의 핵심 스태프와 전문 경호팀의 호위 아래 일반인과 동선을 완벽히 분리한 채 공항의 모습을 드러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의 존재를 알아챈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한다. 마치 공기처럼 그림자처럼 움직인 그는 탑승 게이트까지 단 한 번의 멈춤도 없이 직행했다. 이는 평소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던 그의 모습과는 백팔십 도 다른 그야말로 전례 없는 행보였다. 이러한 철통 보안의 배경에는 곪을 대로 곪아버린 사생팬의 문제가 자리하고 있었다. 최근 몇 달간 김용빈은 일부 도를 넘은 팬들의 무분별한 사생활 침해와 스토킹에 가까운 추적으로 인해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해왔다. 자택 침입 시도, 차량 추격 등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끔찍한 일들이 반복되면서 소속사는 결국 극약 처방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이번 런던행은 단순한 스케줄 소화가 아닌 아티스트의 심리적 안정과 신변 보호를 위한 필사적인 탈출에 가까웠던 것이다. 공개된 장소에서 또다시 불미스러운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는 아티스트 개인의 문제를 넘어 케이팝 전체의 이미지에 흠집을 낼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작용한 결과다. 그가 겪었을 지옥 같은 시간을 생각하면 이번 비밀 작전은 처절한 자기방어이자 최소한의 생존 수단이었던 셈이다. 하지만 이 사건의 본질이 단순히 사생팬으로부터의 도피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이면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야심이 꿈틀대고 있었다. 김용빈의 런던행이 단순한 휴식이 아닌 글로벌 트로트라는 전인미답의 경지를 향한 위대한 첫걸음이라는 정황이 속속 포착되고 있기 때문이다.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김용빈은 런던 현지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음악 프로듀서 두 명과 극비리의 회동을 가졌다고 한다. 이들의 이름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일각에서는 비틀스, 퀸, 아델과 같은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의 계보를 잇는 거물급 인사이거나 혹은 현재 유럽 이디엠 씬을 주도하는 트렌드세터일 것이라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그가 구상하는 프로젝트는 가히 혁명적이다. 한국인의 애환이 담긴 전통 가락 트로트에 런던의 심장을 뛰게 하는 록 사운드와 이디엠 비트, 그리고 월드 뮤직의 색채를 이식하는 대수술을 감행하겠다는 것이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해외 진출과는 차원이 다른 장르의 뿌리부터 뒤흔드는 대담하고 파격적인 시도다. 트로트가 가진 고유의 정체성은 지키되 전 세계 모든 이가 어깨를 들썩이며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음악을 창조하겠다는 그의 야망이 런던의 안개 속에서 거대한 윤곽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김영비와 소속사 측이 이 모든 상황에 대해 굳게 입을 다물고 있다는 사실이다. 귀국 후에도 영국 방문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은 일절 없으며 팬들에게조차 어떠한 힌트도 주지 않고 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의 고요함과도 같다. 이러한 침묵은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다. 첫째, 아직 결과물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부른 기대감을 부풀리거나 논란을 만들고 싶지 않다는 신중한 전략이다. 최고의 결과물을 손에 쥐기 전까지는 결코 패를 보여주지 않겠다는 장인의 고집이 엿보이는 대목이다. 둘째, 이 침묵 자체가 고도로 계산된 바이럴 마케팅일 수 있다는 분석이다. 베일에 쌓인 행보는 대중의 호기심을 극단적으로 자극한다. 김영비가 런던에서 대체 뭘 하고 온 걸까? 라는 궁금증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때쯤 모든 준비를 마친 결과물을 세상에 깜짝 공개하며 그 파급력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이라는 것이다. 지금의 이 미스터리한 분위기는 곧 터져나올 음악적 충격을 위한 가장 강력한 예고편인 셈이다. 김영비의 이번 런던행은 사생팬 문제라는 어두운 그림자와 글로벌 시장 도전이라는 찬란한 빛이 교차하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중요한 변곡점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는 개인의 고통을 창작의 에너지로 승화시켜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하려는 위대한 도전을 시작했다. 비록 지금은 모든 것이 안개 속에 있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가 침묵을 깨고 돌아왔을 때 우리가 알던 트로트의 정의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어쩌면 우리는 케이팝의 시대를 넘어 전 세계가 K트로트의 흥겨움에 빠져들게 될 새로운 역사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제 전 세계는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하지만 이번 런던행의 진짜 목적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 반대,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하기 위한 거대한 날갯짓에 가까웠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정보는 가히 충격적이다.
김영비가 런던 현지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음악 프로듀서 두 명과 극비리에 회동했다는 것이다. 런던. 비틀즈와 퀸, 에이미 와인하우스의 영혼이 살아 숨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가장 트렌디한 일렉트로닉과 록 사운드가 탄생하는 곳. 전 세계 음악의 용광로와 같은 이 도시에서 트로트의 가능성을 모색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파격적인 선언이다. 관계자는 단순한 협업 논의를 넘어 트로트의 디엔에이를 유지하면서도 EDM, 록, 월드 뮤직 등과 융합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테스트했다고 전했다. 이것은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해외 진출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다. 가장 한국적인 장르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세계 시장의 심장을 직접 겨냥하겠다는 그야말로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예고하는 대목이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알던 김영비의 음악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할 것이다. 구슬픈 한, 한의 정서를 담은 트로트가 런던의 클럽을 뒤흔드는 댄스 트랙으로 재탄생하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음악적 화학작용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을 철저히 비밀에 부치고 있다는 사실이다. 만약 홍보가 목적이었다면 해외 프로듀서와의 만남을 대대적으로 알리고 스포트라이트를 즐겼을 것이다. 하지만 김영비와 그의 소속사는 귀국 후에도 굳게 입을 다문 채 그 어떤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다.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단계가 아니다 라는 원론적인 답변만이 돌아올 뿐이다. 마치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가 개봉 직전까지 모든 정보를 통제하며 궁금증을 극대화하는 것처럼 김용빈은 지금 음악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갈고 닦으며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그의 침묵은 무, 무의 상태가 아니라 모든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폭풍전의 고요인 셈이다. 과연 김용빈은 런던에서 어떤 괴물을 만들어 돌아왔을까? 그가 가져올 거대한 음악적 파장을 기대하며 조용하지만 뜨거운 응원을 보낸다.